네, LA 카운티에서 이 백신 접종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이 되지 못하게 되자 예약을 돕던 한인단체는 이 잠정 중단키로 했고 또 LA 한인회는 지역 정치인들에게 건의서를 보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백신 접종이 어려워지자 헛소문까지 많이 나돌고 있는데 일부 젊은 층들도 줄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더나 백신의 알러지 반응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일부 있지만은 이 CDC에 따르면은 알러지 반응을 나타내는 주민은 극소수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LA 한인단체에서 백신 접종 예약 대행 서비스를 중단했다는 소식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한인타운 시니어 앤 커뮤니티 센터에서 백신 접종 예약을 대신 신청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했고, 이에 대한 한인 어르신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네.
백신을 맞고는 싶은데 웹사이트 통해서 예약하라는 게 사실 나이가 많은 한인들 가운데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예를 들어 컴퓨터 켜서 또 예약 사이트 접속해서 거기서 또 절차 밟는 게 영어도 불편하고 기술적으로도 힘든 경우 아무래도 예약을 시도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한인타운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에선 지난 22일부터 이런 한인 어르신들을 대신 예약을 해준다고 하니까 많은 한인 어르신들께서 문의가 잇따랐고 실제로 지난주 놀만디와 올림픽가에 있는 이 센터 앞에는 긴 줄이 늘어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저도 해봐도 참 힘들었는데 이 예약 대행이 이게 사실상 불가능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 웹사이트 통해서 그렇게 한 명 한 명 어르신들의 예약을 다 마쳤어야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사이트 자체가 다운되기도 했고, 페이지가 넘어가질 않고 예약에 성공하는 건 마치 무슨 복권 당첨되듯 그러다 보니까 이건 시니어 센터뿐만이 아니라 웹사이트 통해 예약하려던 한인 어르신들, 주민들이 다 겪은 그런 경험이었죠.
그렇죠.
결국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면서 시니어 센터에서 예약 대행 서비스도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결론적으로 시니어 센터도 예약 대행 서비스를 중단한 거죠, 뭐.
네, 어쩔 수 없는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네.
LA 카운티 웹사이트 기능이 원활하지 못해서 어느 순간 잠깐 잠깐씩 접속이 될 때도 있긴 했지만 신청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걸 확인했다면서요. 결국 이 시니어 센터는 어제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보도자료 보내와서 당장 월요일인 오늘부터 서비스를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시니어 센터는 LA 카운티 65살 이상 주민이 130만 명에 달하고 백신 접종 예약 등록 과정은 웹사이트를 통해 가능해서 신청이 갑자기 몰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설명했는데요.
LA 카운티 웹사이트 기능이 다시 원활해지면 그때 예약 대행 서비스도 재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오늘 혹시라도 시니어센터 가보시겠다 이러신 분들은 소용이 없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앞서 모닝뉴스 시간에도 이 소식 전해드리고 나서 저희 라디오 코리아로 관련 문의 전화가 왔는데요.
음,
오늘 시니어센터 가봤자 백신 접종 예약 돕는 걸 중단했다는 긴급 알림만 보고 돌아와야 합니다.
음,
시니어센터는 다시 예약이 가능해질 때 그때 서비스 재개하겠다고 했고 이를 추후에 공지하겠다고 했으니까요. 서비스 재개되면 저희도 관련 뉴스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LA 한인회도 한인들의 백신 접종이 어렵다는 것을 알고 행동에 나섰다는데요.
네, 백신 접종이 시작됐다는 소식에 LA 한인회에도 한인들의 문의가 끊이질 않았다고 해요. 특히 65살 이상 어르신들의 예약 관련 전화가 이어졌는데요. 근데 역시 LA 한인회는 예약이 사실상 불가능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LA 카운티 내 예약 시스템이나 백신 보급이 원활치 못해서 LA 카운티의 백신 관련 협력 업체들인 대형 마켓들, 랄프스나 앨버슨스 이런 여기 안에 약국에서는 예약 자체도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한인회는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한인회 도움으로 어렵게 예약을 했더라도 영어가 불편한 어르신들의 백신 접종 당일 현장에서 언어의 불편함으로 의사소통을 크게 걱정하고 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역시 이에 대한 걱정도 크다고 했는데요.
음,
이에 LA 한인회는 지난주 금요일 한인타운 지역의 공중보건 책임자들 정치인들한테 건의서를 보냈습니다.
정확히 누구에게 지금 보낸 거예요? 건의서를?
두 명에게 보냈는데요.
네.
한 명은 이 LA 카운티 2지구의 홀리 미첼 supervisor고요.
음,
다른 한 명은 이제 이전에 supervisor였다가 지금은 LA 10지구 시의원인 마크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에게 건의서를 보냈습니다. 한인회는 건의서에서 주민들의 어려움을 전하면서 개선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건의서를 보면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첫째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사이트에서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인들은 한국어로 이걸 볼 수 있게 하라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윌셔 주민의회 지역구, 이건 한인타운 포함하는데요. 여기 안에 백신 접종 장소를 개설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LA 한인타운 안에 있는 랄프스나 앨버슨스 그 내 약국에서 코로나19 백신 예약이 불가능하다는 점 지적하면서 이런 백신 보유 현황을 업데이트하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LA 한인회는 백신 접종에 관한 개선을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이 백신 접종을 기다리는 주민들이 많고 또 헛소문도 나돌고 있는데 이 젊은 층들이 백신을 맞으려 줄을 기다려 대기한다 <laughs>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네, LA 타임스가 지난 주말에 보도한 내용인데요.
네.
최근 일부 LA 지역 건물 앞으로 줄이 새벽부터 늘어졌습니다.
네.
예전 같으면 마치 애플이 아이폰 발표해서 <laughs> 아이폰 사려거나 아니면 콘서트장에 줄 기다리는 그런 모습 같았는데요.
음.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되는 젊은이들이 앉아서 줄을 기다렸고요.
음.
다른 게 있다면 이제 마스크는 거의 다 착용했고 그리고 거리를 띄워서 앉았다는 겁니다.
네.
이들은 다름 아닌 백신을 맞기 위해서 줄을 기다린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 이런 줄 선 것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는 사우스 LA인데요.
어허.
거기에 그 캐드런 커뮤니티 헬스 센터였고요.
음.
다른 한 곳은 엔시노 지역, 거기에 발보아 스포츠 컴플렉스였습니다.
음.
해 뜨기 전 어두컴컴한 새벽부터 줄을 기다리는 대규모 군중이 모인 건데요. 캠프 아웃 하는 거 있죠. 텐트 치고 기다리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음.
줄을 기다리는 이 주민 가운데 일부는 그 지역에 사는 그런 주민이기도 했고 또 다른 일부는 꽤 먼 거리에서 온 주민도 있었습니다. 젊은 층이 많았습니다만 시니어들도 간간히 눈에 띄었고요.
음.
예약을 시도하고 또 시도하다가 결국 실패한 시니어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줄을 기다려서 과연 백신을 맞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닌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주민들이 몰려서 줄까지 서는 거예요?
소문이 번졌기 때문인데요. 아마 이런 소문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백신 중에 그 기간이 곧 만료되는 dose들은 버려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dose 버리기 아까워서 누구에게든 뿌린다.
아하. 어허. 어.
이런 내용입니다.
아. 네. 버릴 바에는 차라리 누구라도 놔주자.
네, 맞습니다.
아하.
백신 접종 제공하는 곳에서 하루를 마감하기 전 또는 오후쯤 됐을 때 그렇게 뒷문을 통해 버릴 수밖에 없는 백신을 온 사람들한테 그냥 놔준다는 건데요.
아.
그런 소문이 방금 말씀드린 이 사우스 LA의 캐드런 커뮤니티 헬스 센터와 또 엔시노 지역의 발보아 스포츠 컴플렉스를 중심으로 그렇게 한다고 퍼졌던 겁니다.
어허. 음.
그래서 한 줄기 희망이라도 놓치지 않겠다며 비공식적인 대기 줄이 늘어졌던 겁니다.
네. 하지만 그렇게 줄 서서 기다려서 백신을 맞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LA 카운티 보건국이 직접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음.
지난주 금요일 일단 버려지는 그런 낭비되는 백신을 위한 대기 줄은 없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음.
그러면서 하루가 끝날 때 남은 백신을 접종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으로 백신 접종 장소에 나타나지 않길 조언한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소문이 도는 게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우선순위에 들지 않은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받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앞서 그 사람들이 몰렸다는 캐드런 헬스 센터, 여기는 비영리 병원입니다.
어허, 어허.
그래서 LA 카운티 내 백신 제공 장소 가운데 하나인데요.
네네.
근데 이곳에서 백신 접종 담당하는 제리 에브라함 박사는 지난주 목요일에 이 병원에서 백신 800dose 이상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 40dose는 의료진도 아니고 65살 이상도 아닌, 그러니까 65살 미만의 주민들한테 놔줬다고 밝혔습니다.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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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예약해놓고 노쇼, 네, 그런 사람들 때문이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안 나타난 사람들. 네네네.
20, 30% 정도가 예약하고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날 유독 이런 노쇼가 많았다고 해요.
음, 아하.
LA 카운티 전체적으로는 예약하고 안 나타나는 사람들 비율이 한 10% 미만이라 하는데요.
음.
아무튼 실제로 이렇게 버리기 아까워서 조금씩 빼주는 사례가 있긴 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LA 타임스에서 전 그런 기사를 읽었어요. 그 병원에서 일하시는 청소부의 가족들이 이 지금 노쇼가 많아가지고 누구라도 놔줘야 되니까 그 청소하시는 분들의 가족들을 빨리 데려오라 그래가서 뭐 놔줬다 이런 이제 기사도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USC에서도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쇼가 있을 줄 알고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겠죠, 이분들은.
네네, 맞습니다.
자, 이 마지막 소식은 모더나 백신 알러지 사례가 극소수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CDC에 따르면 400만 명 가운데 한 10명 정도만이 이 모더나 백신을 받고 알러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네.
모더나 백신은 지난번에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샌디에고 쪽에서 의료진 7명이 한꺼번에 알러지 반응 일으키면서 그 사용이 갑자기 중단된 일이 벌어지면서 약간 불안해하는 경우가 생겼나 봐요.
그랬었죠. 네, 네.
근데 400만 명 중에 10명 이 정도뿐이라고 했고요. 또 이로 인해 숨진 사례는 아직 없고 모두 치료 가능하다고 UC 샌프란시스코 전염병 전문가인 피터 친 홍 박사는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은 백신 접종하고 첫 10분 안에 그런 증상이 나타났다 하고요.
아하.
그런가 하면 파이자의 경우엔 이 100만 명 중 11명꼴로 알러지 반응 나타내는 것으로 추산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